위로 쭉 가고요. 상대차는 오른쪽에서 나올 겁니다. 상대차는 나는 위로 가고 상대차는 오른쪽에서 오는데, 그런데 상대차가 어떻게 오나요? 사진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 이렇게 들이받쳤어요. 옆을 들이받쳤습니다. 내가 가는데 상대차가 와서 날 때렸습니다. 자, 또 다른 사진 이렇게요. 이만큼 왔는데 상대차가, 이 차가 좀 먼저 들어왔죠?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럴 때 뭐라고 그럽니까? 항상 하는 얘기. 우측차 우선이다. 상대차가 우측에서 왔다. 보험사에서는 원래는 이 차가 육십이다. 이 차 사십이고 우측차 우선이다. 그런데 이번 거는 오십 대 오십 해주겠다. 원래는 육십 대 사십이야. 근데 오십 대 오십 해줄게. 왜? 오십 대 오십 해주는 이유. 이유를 찾아보세요. 다시 한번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요. 왜 오십 대 오십일까요? 육십 대 사십인데 오십 대 오십 해준대요. 그 이유는 상대차가 불을 안 켰어요. 스텔스입니다. 아무것도 안 켰어요. 그래서 오십 대 오십이랍니다. 무조건 우측차 우선이다. 그건, 이, 그건 진짜 옛날 옛적에 언제? 한문철 TV 없을 때 얘기죠. 우측차 우선은 서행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. 블박차가 먼저 들어가서 들어갔는데 저 차가 서행했으면 들이받을 이유가 없죠. 절반 이상 왔는데 상대가 앞을 못 봤거나 또는 서행하지 않았거나 또는 보고도 브레이크 못 잡았거나 그럼 상대가 더 잘못했죠. 게다가 상대는 눈을 감고 왔어요. 밤에 라이트를 안 켰어요. 밤에는 라이트를 보고 차가 오는구나 안 오는구나 알 수 있죠. 물론 현실적으로는 이거보다 좀 더 잘 보였을 거예요. 이렇게까지 어둡지는 않고요. 그래서 상대차가 더 잘못이죠. 상대차가 더 잘못이고 블박차는 여기에서 오른쪽에 건물차 하나 보여. 여기서 혹시 좌우를 한번 살폈어야 돼요. 그냥 불빛만 볼 게 아니라 한 번, 한 번. 왜냐면 밤에 애들이 자전거 타고 그냥 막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. 그냥 오른쪽 한번 살폈더라면 했는데 그냥 가요. 블박차 조금 먼저 선진입이에요. 현전 선진입은 아니고요. 상대차 라이트 안 킨 거, 그리고 앞을 제대로 보지 못한 거. 상대차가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는 잘못해야 옳다고 생각합니다. 블박차는 서행 and 좌우 확인하기 위해서 잠깐 섰다 해야 되는 그러지 못한 거. 오십 대 오십은 마치 선심, 선심 쓰듯이 우측 차 우선인데 불 안 켰기 때문에 스텔스이기 때문에 오십 대 오십? 그게 아니고요. 이 차의 잘못이 한 팔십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. 적어도 칠십 퍼센트는 봐야 됩니다. 밤에는 라이트를 꼭 켜고 다니십시다.